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삼성의 기술은 세계를 선도합니다. 이. 애플의 충격적인 성명. 삼. 한국에서 중국 노동자 사라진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한국의 대기업들은 수도 없이 많은 비웃음을 받았지만 현실은 자뭇 다르죠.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충분히 그러리라 믿습니다. 한국인의 열정은 계속 이어지리라 조심히 기대합니다. 씨케이비님도 화이팅입니다. 삼성이 티에스엠씨를 따라 잡을 수 있는 것은 기술력 외에는 없습니다. 그것도 비슷한 기술로는 티에스엠씨의 고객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누구나가 인정할 만큼 압도적인 기술로 양산을 해야 그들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삼성은 오 나노와 사 나노 수물의 문제로 기존 퀄컴과 엔비디아의 일부를 티에스엠씨에 넘겨주었습니다. 나중에 다시 일부를 찾기는 했지만 티에스엠씨가 사, 오 나노 공정에서 수를 문제가 별로 없었던 점에 비하면 사실 완패한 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즉 신뢰성의 틈이 더 벌어진 것과 같습니다. 팹리스들이 가격 차이가 있어도 더 안전한 곳에서 제품을 만들고 싶어하는 이유는 제품을 접한 고객들에 대한 신뢰 때문입니다. 제품 판매 후 문제가 있다는 뒷얘기를 듣고 싶어하지 않는 것은 누구라도 같습니다. 무조건 싼 가격으로 대량 판매를 한 뒤 사라지는 그런 중국 기업이 아닌 다음에는 품질에 대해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삼 나노미터 양산에 돌입했다고 해도 아직 티에스엠씨 고객들이 삼성 파운드리 쪽으로 잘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신뢰성 때문입니다. 언론에서 얘기하는 기술 유출에 대한 염려권이 아니라 수물과 혹시나 생길 수 있는 문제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 고객들을 움직이게 하려면 티에스엠씨에 비해 확고한 기술적인 우위를 보이면서 신뢰를 찾아야 합니다. 따라서 세계적인 신뢰를 받고 있는 티에스엠씨를 꺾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기술력이나 또는 비슷한 기술력으로 비교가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이 아니면 어렵습니다. 또한 삼성 파운드리와 가까운 기업들이 삼성 삼 나노미터를 적용한다고 해서 당장 삼성 파운드리로 옮겨 타지 않고 일단은 시장에서의 평가를 듣고 움직이려고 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기술력을 발휘해 티에스엠씨가 생산하는 제품보다 훨씬 좋은 고성능, 저조전력, 초소형 반도체를 만들 수 있어야 티에스엠씨의 고객들이 삼성 파운드리로 움직이게 할 수 있지, 티에스엠씨와 대등한 기술을 갖춘 수준에선 순수 파운드리 업체인 티에스엠씨를 이기는 게 쉽지 않다는 게 반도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따라서 삼성전자 관계자나 반도체 전문가들은 이 나노와 일 점 사 나노미터에서 삼성의 완전한 기술력을 증명하면서 티에스엠씨에 비해 계속 앞서 나간다면 그때부터, 즉 이천이십오 년부터 일 위 탈환에 대한 진검승부가 시작될 것으로 봅니다. 무조건 기술력에 완벽하게 앞서가야 합니다. 우선 삼성전자의 기술력이라고 한다면 메모리 반도체를 들 수 있습니다. 애플은 다른 부분은 티에스엠씨에 하청을 주고 있지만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는 다릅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애플은 세계 일 위를 놓고 치열하게 경쟁하지만 애플은 삼성전자로부터 디램, 낸드플래시 같은 메모리 반도체를 받습니다. 물론 다른 삼성전자의 경쟁업체도 있지만 품질을 따지는 애플의 일 순위는 가격이 가장 비싼 삼성전자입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경쟁사라고 해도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는 믿을 수 있는 신뢰 때문입니다. 현재 삼 나노미터 공정에서는 삼성 파운드리가 육 개월 먼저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조선은 어제 기사에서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미터 양산에 돌입했다고 하는데 관련 근거가 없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미터 양산에 돌입하면 대만 언론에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반도체 업계에서의 화두는 삼 나노미터 공정 기술에서 gate all-around와 FinFET 성빈 에프이티의 차이였습니다. 당시 FinFET 구조는 오 나노미터 공정까지, 사 나노미터 공정까지는 활용할 수 있다고 봤지만 삼 나노미터 공정부터는 힘들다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성 파운드리와 달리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급 공정에서도 누설 전류 문제를 감수하면서 지에이에이 대신 FinFET 구조를 적용시키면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기술력 때문인 이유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애플, 퀄컴, 에이엠디 등 초대형 고객사들로부터 삼 나노급 공정의 수요를 창출하기 위해 반도체 설계 비용 부담을 줄이려는 이유 때문으로 보인다고 세미콘덕터 엔지니어링은 지적했습니다. 실제 미세공정 심화에 따라 반도체 설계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따라서 엄청난 비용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시장 조사기관 아이비에스에 따르면 이십팔 나노급 반도체를 설계하는 데는 평균적으로 오천백만 달러가 투입됐지만 십 나노급에서는 일억 칠천사백만 달러가 소요됐습니다. 그런데 칠 나노급은 삼억 달러, 오 나노급은 오억 삼천만 달러가 필요했고 삼 나노급 공정으로 진입하면서부터는 반도체 설계에만 오억에서 십오억 달러가 투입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FinFET과 비교해 구조가 상대적으로 복잡한 지에이에이 기반 반도체 설계 비용은 더 투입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런 비용 때문에 티에스엠씨가 지에이에이 도입을 미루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편으로는 지에이에이 기반 반도체가 FinFET 기반 반도체보다 성능 면에서 당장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것도 티에스엠씨가 지에이에이 도입을 미루는 이유로 들기도 합니다. 세미콘덕터 엔지니어링은 지난해 아이비에스 관계자를 인용해 삼 나노급 지에이에이는 삼 나노급 FinFET과 비교해 전력 소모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적은 장점이 있지만 반도체 노광식각 증착 공정물 및 금속 배선 공정 벌이 동일하기 때문에 성능 차이는 팔 퍼센트 미만일 것이라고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지난 삼월 전혀 다른 테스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삼 나노급의 엔비캣 기반 반도체가 칠 나노급 FinFET 반도체와 비교해 소비 전력 오십 퍼센트 절감, 성능 삼십 퍼센트 향상, 사용 공간 사십오 퍼센트 감소 등 효과를 내고 있다고 발표하면서 시장 조사기관의 예측치인 팔 퍼센트 미만보다 훨씬 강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삼성 발표대로 라면 대단한 차이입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삼월 파운드리 포럼에서 더 진화된 엔비캣을 발표하면서 이미 일 나노미터 개발에 진보된 기술력을 보였습니다. 기술력에서 티에스엠씨가 점차 떨어지는 듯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삼 나노급 이하 공정으로 진입할 경우 지에이에이 공정은 필수적 단계로 어차피 FinFET 구조는 적용시킬 수 없기 때문에 시일을 끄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어차피 적용해야 하는 공정은 빠를수록 기술력도 높아지고 수율 안정화도 빨라진다는 논리를 세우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기술력의 경쟁이고 이제부터는 반도체의 정세로 들어갑니다. 아시다시피 티에스엠씨는 일본 구마모토현에 총 일조 이천억 엔을 들여 생산 라인을 건설 중인데 이중 일본 정부가 건설 비용의 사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지난 사월 착공했고 내년 구월에 준공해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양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소니는 티에스엠씨 공장 옆에 이미지 센서 생산 라인을 세워 티에스엠씨에서 생산된 칩을 받아 옆 공장에서 바로 센서를 완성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엔 티에스엠씨 고위 관계자가 일본의 제이 공장을 건설할 가능성을 내비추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상당히 복잡합니다. 우선 처음에 이야기가 나왔던 것은 칠 나노, 오 나노 같은 그런 첨단 반도체, 선단 어드밴스드 공정 위주로 개발되는 반도체일 것이라고 일본 언론은 예상하면서 떠들썩했습니다. 그런데 건설에 착공하고 나서 뒤늦게 소문이 도는 내용은 첨단 반도체가 아닌 십이 인치 웨이퍼에 이십이에서 이십팔 나노 반도체를 주로 생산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첨단이 아닌 자동차용이나 가전제품에 사용하는 기본적인 구형 반도체를 생산하겠다는 것입니다. 실제 지금 쇼티지가 나는 부분이 이쪽 부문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의 전 말은 일본의 간절한 요구를 거절하기 힘든 대만 정부의 입장에 따라 일본 정부가 오십 퍼센트의 건설 자금을 대주는 조건으로 기본적인 이십이에서 이십팔 나노 반도체의 생산 공장을 건설한다는 것이 대체적인 소문이었습니다.
자동차 왕국인 일본이기 때문에 그런 수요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판단하면서 좋은 기회라는 분석도 나왔기에 가능했을 겁니다. 제. 그런데 그 당시 미국에서는 한국과 대만을 압박하면서 반도체 기지를 미국에도 세워줄 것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정부의 압박에 모리스 창 티에스엠씨 창업자 등 티에스엠씨 최고위 경영진은 대만 생산이 유리하기 때문에 부디 미국에 공장을 지을 필요가 없다고 강력하게 반발했지만 강력했던 것만큼 고개를 숙이는 것도 빨랐습니다. 티에스엠씨가 대만이 유리하다고 한 것은 생산 단가 때문입니다. 아무리 기계적으로 찍어낸다고 해도 미국과 대만이 생산 단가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하튼 일본 정부의 간곡한 요청에 어쩔 수 없이 따랐고 미국의 요청에는 반발했던 티에스엠씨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티에스엠씨 고위 관계자가 일본의 제이 공장을, 그것도 첨단 반도체 공장을 세울 수도 있다는 말이 슬며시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도 삼 나노미터의 첨단 반도체 공장을 세우겠다는 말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결론적인 것은 앞으로 티에스엠씨가 삼성 파운드리에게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은 승부수를 잘못 두었기 때문입니다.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의 집계 결과 국내 체류 외국인 가운데 불법 체류자의 규모가 무려 사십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파악되며 전 국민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최근 몇 년간 국내의 불법 체류자는 급속도로 늘어나며 연간 십만 명가량 증가해왔는데요. 그들은 불법으로 한국에 체류하며 온갖 엑스엑스엑스를 저질러 우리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간 여러 차례 반복되어 온 문제 상황에 더 이상 두고만 볼 수 없었던 한국 정부는 강력한 칼을 빼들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은 한국에서 일에서 이 년만 벌면 중국에서 집 한 채 살 만큼 벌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다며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불법 체류자 수가 급증하면서 그들이 저지르는 극악무도한 소식도 끊이지 않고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에 외국인 밀집 지역에 거주 중인 시민들의 불안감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의 구월 말 집계에서 국내에 체류하는 외국인 가운데 자격을 갖추지 못한 불법 체류자의 규모가 무려 사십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파악되며 전 국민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 달 새 무려 사천여 명이나 증가했는데요. 최근 몇 년간 국내 불법 체류자 수는 급속도로 늘어나며 연간 십만 명가량 증가해왔습니다. 그들은 돈을 더 벌어가기 위해 불법 체류도 마다하지 않으며 한국에서 온갖 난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공무원을 사칭하는 대담한 수법까지 이용해 엑스엑스엑스를 저지르며 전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었는데요. 최근 해당 중국인 불법 체류자 두 명이 각각 징역 십이 년과 십 년을 최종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지난해 구월 십팔일 제주시에서 중국인 불법 체류 여성을 강제로 차에 태우고 현금 이백여만 원을 빼앗았습니다.
특히나 피해 여성이 불법 체류자라는 점을 미리 알고 공무원을 사칭해 법무부에서 체포하러 왔다며 거짓말을 하는 등 철저하게 계획적으로 접근한 것임이 밝혀지며 모두를 경악하게 했는데요. 이들은 피해 여성의 주거지, 현관문 비밀번호를 알아낸 뒤 수납장에서 현금 이백이십오만 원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피해 여성이 경찰에 신고할 수 없도록 했는데요. 피해 여성에게 엑스엑스엑스를 가하고 그 장면을 휴대전화로 활용해 압박했습니다. 경찰에 피해 사실을 알리거나 매달 오십만 원을 보내지 않으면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피해 여성 역시 불법 체류자 신분이다 보니 자신의 신분이 드러날까봐 바로 경찰에 신고하지 못했는데요. 계속해서 전전긍긍하던 그녀는 겨우 용기를 냈고 같은 달 삼십 일 경찰에 피해 사실을 알렸습니다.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사흘 만인 그해 시월 삼 일 탐문과 잠복수사 끝에 한바탕 추격전을 펼치며 이들을 붙잡았습니다. 지난 사월 일 심 재판부는 A씨에게 징역 십이 년, B씨에게 징역 십 년을 선고하고 십 년간의 신상정보 공개 고지, 오 년간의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및 장애인 복지시설 취업 제한을 명했습니다. 이후 검찰이 양형 부당을 이유로 항소했고 이어서 A씨가 상고했으나 모두 기각되며 A씨의 형량은 징역 십이 년, B씨의 형량은 징역 십 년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문제를 일으켜온 것은 한두 번 일이 아닙니다. 그들의 위협은 해가 갈수록 폭증하며 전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데요. 한 중국인 불법 체류자는 지난 이천십구 년 무비자로 제주도에 들어온 뒤 기간을 어기고 계속 머물다가 올해 사월 이십팔 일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제주 출입국 외국인청으로 인계된 그는 청사 내부 천장 에어컨 등 물건을 부수고 출입국청 직원의 귀를 물어뜯으며 난동을 부렸는데요. 그는 유치장에 수감된 이후에도 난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경찰관의 팔 부위를 깨물고 교도소 내부 화장실 변기 바닥과 씨씨티비 등 이천만 원 상당의 공용물품을 손상했습니다. 어이없게도 그는 자신의 행위가 정당하다고 주장하며 첫 재판에서부터 국민참여재판을 희망했습니다. 고가 부당한 체포 과정에서 빚어진 사안이며 분노 조절 장애로 인한 심신 미약 상태임을 주장하면 충분히 정상 참작이 가능할 것이라는 판단하에 국민 정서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방어권을 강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재판부는 국민참여재판을 받아들였고 해당 중국인은 국민참여재판을 통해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중국인들이 불법 체류를 하면서까지 그토록 한국에 집착하는 이유는 바로 돈 때문인데요. 지난 팔월 중국 황구망에 게재된 한국의 인력이 부족한데 그 주요한 이유는 한국에서 중국 노동자들이 사라졌기 때문이라는 글에 달린 댓글들을 통해 그 내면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한국 공사 현장에서는 일 개월이면 일만 위안을 벌 수 있어. 한국에서 한 달 일해서 번 돈으로 중국에서 일 년을 산다고? 과장 아냐? 주변 조선족들은 한국에 가서 한 달에 일만 위안 이상을 벌었어. 국내에서는 한 달에 몇백 위안을 받던 시절이었지. 이 년이면 집 한 채를 살 만큼 벌 수 있었던 거야. 이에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은 뒤늦게 후회하며 한국에서 일에서 이 년만 벌면 중국에서 집 한 채 살 만큼 벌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다며 땅을 치고 있다고 하죠. 한편 그간 여러 차례 반복되어 온 문제 상황에 더 이상 두고만 볼 수 없었던 한국 정부는 강력한 칼을 빼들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 정부는 지난해 유월부터 불법 체류자 근절을 위해 자진 출국하는 불법 체류 외국인에게 범칙금 납부, 입국 금지 면제 구십 일짜리 단기 방문 씨 삼 탄수 비자를 발급하는 등 여러 가지 해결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불법 체류율의 증가세는 단 한 차례도 꺾이지 않았죠. 이에 전문가들은 그 실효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국내 한 대학의 교수는 일 년여간 불법 체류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처방을 내렸지만 결과적으로 증가세를 완화하는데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며 법무부의 해당 정책에 낙제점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비판했습니다. 교수는 이어서 가장 큰 문제는 체류 외국인은 감소하지만 불법 체류자는 불어난다는 사실이라며 국내 외국인 다섯 명 중 한 명이 불법 체류자인 만큼 외국인 이민 정책을 펴나갈 때 이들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는 더욱 강력한 카드를 꺼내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체류 기간이 지났는데도 본국으로 돌아가지 않은 불법 체류자들을 검거해 강제 출국 조치했다고 합니다. 최근 제주에 무사증으로 입국해 체류기한을 넘겼거나 불법 취업 중이던 외국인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법무부 제주출입국 외국인청은 체류기간이 지나고도 제주에 머물고 있는 필리핀인 세 명과 중국인 여덟 명 등 모두 열한 명을 출입국관리법 위반 혐의로 검거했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중국인 여덟 명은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무사증 제도를 통해 제주도에 입국한 후 지금까지 도내 음식점과 리조트 등에서 불법 취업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제주 출입국 외국인청은 이들 중국인 여덟 명을 강제 퇴거 조치했으며 불법 고용한 고용주에 대해서는 통고 처분했습니다. 한편 현재 한국 고용시장에서의 수급 불균형은 심각한 수준인데요. 한국에 머무는 중국인 노동자들의 숫자가 눈에 띄게 줄어들며 일부 국민들은 환호하고 있는 반면 불법 체류자의 저임금에 절대적으로 의존해왔던 저임금 산업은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기업들이 적극 채용을 추진했음에도 채용하지 못한 일자리가 일 분기 기준 십칠만 사천 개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십 퍼센트 급증했다고 하는데요. 채용의 어려움으로 인해 음식점, 공장, 건설 현장 등의 인력을 파견하는 취업 알선기관들은 직격탄을 맞고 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연초부터 서울 대림동에 있는 팔십여 개의 직업 소개소 중 열 개 이상의 업소가 문을 닫았다고 하죠. 이러한 현상에 대해 일부 분석가들은 한국 내 외국인 노동자 수가 급감했으며 특히 한국에서 일하던 중국인 노동자 중 상당수가 중국으로 돌아간 후 한국으로 되돌아오는 경우가 적어졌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 브로커는 중국인 노동자들에게 설을 쇠고 다시 한국에 돌아와 달라고 간청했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고 전했는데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애원해왔던 과거 중국인 노동자들의 모습과는 극명하게 대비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 중국인 노동자는 예전에는 한국에서 한 달 동안 번 돈을 가지고 중국으로 돌아가면 일 년을 살 수 있을 정도로 양국 간의 소득, 물가 차이가 엄청났지만 요즘은 예전 같지 않아서 한국에 가는 걸 꺼리게 된다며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은 이유를 밝혔습니다. 과거와는 극명하게 달라진 중국인 노동자들의 인식을 앞서 언급했던 중국 홍보망에 게재된 글의 또 다른 댓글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전에는 한국 돈 일만 원이면 팔십 위안이었는데 지금은 오십 위안. 차이가 너무 극심해. 지금 중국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 많아 노력하면 반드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한국과 중국 돈의 가치가 예전과 극심하게 달라졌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발전하고 있는 중국의 현재 모습에 중국인 노동자들의 자국에 대한 자부심 역시 기졌는데요. 또한 중국인 노동자들은 자신들보다 앞선 선진국 한국에서 일하며 얻었던 경험과 자산을 토대로 자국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중국인 노동자들의 심정은 변화해온 것입니다. 일각에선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의 반발이 들끓고 또 일각에선 돌아오지 않는 중국인 노동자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반면 우리 국민들은 더욱 강한 조치로 불법 체류를 근절해야 한다는 목소리 높이고 있는데요. 불법 체류자의 저임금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저임금 산업과 그에 따른 저가의 생산물을 누리는 소비자들은 침묵하고 있는 만큼 국민적 합의가 쉽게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불법 체류도 근절하고 경제도 살릴 수 있는 적절한 조치를 통해 모두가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기회의 땅 한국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